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요즘은 나이에 상관없이 뇌질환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회정 선생님의 뇌를 주목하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뇌를 살려야 내가 산다. 두뇌를 자극하지 않으면 세포가 파괴됩니다. 두뇌를 위해서 책도 읽고 산책도 하는 등 일상생활에서 작은 자극이 중요합니다. 둘째, 안다는 것. 즐거운 것은 뇌에 있어서 최대의 기쁨입니다. 안다는 것은 직접적으로 내가 느껴 기뻐하는 것입니다. 셋째, 평소에 뇌의 발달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많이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발의 근육을 사용하여 많이 걸으면 발의 자극이 그대로 뇌에 전해져 뇌가 활성화됩니다. 걸을 때는 발끝에 체중을 싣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감동은 뇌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째, 뇌는 항상 쾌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의 인생은 성공적이라고 느낀다면 그것은 그러한 쾌감이 그 사람에게 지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무엇인가를 안다는 것은 뇌에 있어서 최대 기쁨이며 바로 쾌감입니다. 왜냐하면 뇌 안에는 인간의 뇌라 불리는 대뇌신피질이 있는데 그 뇌야말로 다른 동물과는 달리 나이에 관계없이 계속 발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뇌가 가진 잠재 능력을 개발시켜야 합니다. 뇌도 근육처럼 쓰면 쓸수록 발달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